끈기와 근성, 영리함, 미모, 배려심까지. 에버랜드의 판다 가족 중 둘째 루이바오를 수식하는 말들은 참으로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든 것은 바로 기다릴 줄 아는 판다라는 수식어예요. 루이바오는 원하는 것이 있어도 동생 후이바오가 먼저 차지하고 있으면 달려들지 않고 의젓하게 기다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그리고 얼마 전 팬들을 미소 짓게 한 훈훈한 장면이 포착되었어요. 최근 에버랜드 유튜브 판다와 송에는 후이바오가 워토우에 익숙해져가는 장면이 담겼습니다. 루이바오와 후이바오의 먹이는 양이 같지만 후이바오의 것은 크기가 작아 먹여주는 횟수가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도 루이바오는 짜증을 내거나 뺏지 않고 옆에서 차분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팬들은 루이바오가 후이바오만 먹이를 여러 번 주는 상황을 이해하지 못할 텐데도 얌전히 기다리는 게 너무 기특하다며 감탄했습니다. 이처럼 착하게 기다려주는 루이바오 덕분에 후이바오의 워토우 적응 훈련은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송바오 송영관 사육사가 직접 옆에서 침착하고 생각이 깊고 차분한 루이바오가 의외로 도움을 많이 주고 있어서 우리 루이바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한다고 말했을 정도지요. 사실 루이바오의 기다릴 줄 아는 면모는 어릴 적부터 꾸준히 이어져 왔어요. 어느 날 송바오 할부지가 후이바오를 쓰다듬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루이바오는 그 모습을 뒤에서 바라보다가 자신도 쓰다듬 받고 싶었는지 다가갔어요. 하지만 달려들지 않고 조금 떨어진 곳에 앉아 할부지가 후이바오를 다 쓰다듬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독립훈련 중에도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몇 시간 만에 만난 엄마 아이바오가 무척 그리웠을 텐데 엄마가 후이바오를 먼저 안아주자 루이바오는 차례를 기다리는 듯 얌전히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얼마 후 아이바오는 그런 루이바오를 따뜻하게 안아주었지요. 루이바오가 이렇게 기다리는 모습에서 사육사들을 향한 깊은 신뢰가 느껴진다는 따뜻한 반응도 있습니다. 할부지가 어떤 행동을 하면 분명 이유가 있을 것이고 참을성 있게 기다리면 자신에게도 원하는 것이 올 것이라 여기는 듯한 루이바오. 이런 모습을 보면 그간 사육사들이 얼마나 꾸준히 믿음을 주며 판다들과 따뜻한 교감을 나눠왔는지 알 수 있어요. 물론 너무 늦어지면 삐진 얼굴에 룩공치가 되어버리긴 하지만 그래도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루이바오랍니다. 루이바오의 기다림은 참을성에서만 온 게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그 안에는 가족을 향한 사랑과 사육사들에 대한 신뢰, 그리고 타고난 배려심이 담겨 있는 듯합니다. 이런 루이바오의 모습은 우리에게도 큰 감동을 줍니다. 때로는 기다림과 배려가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표현일 수 있다는 것을 루이바오가 몸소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앞으로도 루이바오의 따뜻한 마음이 후이바오와 함께하는 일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길 기대해봅니다.